안녕하세요, 농사왕 재입니다. 네, 지금 시월 중순을 지나고 있는데 날씨가 벌써 엄청 추워져서 저희 지역은 영하 삼 도까지 벌써 한번 떨어졌어요. 또 작년에 수확을 한 번도 하지 못하고 토마토를 얼어 죽였던 아픈 추억이 있는데 그걸 반복하지 않고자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과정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그래서 지금 어떤 작업을 해줄 거냐면, 지금 이게 제가 하우스 옆쪽에 쳐놓은 비닐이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이 좀 붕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말은 즉슨 지금 저기서 그 찬 공기가 슬슬 들어와가지고 여기 이 비닐을 이렇게 들추고 있는 건데, 그래서 여기를 좀 더 강화해주는 작업을 해주려고 합니다. 어, 무엇으로 강화해 줄 거냐? 엄청나게 큰 부직포를 사왔습니다. 이 부직포를 옆에다가 쫙 둘러주면 좀 더 보온 효과가 좋지 않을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지금 감이 좀 안 잡, 어이구, 감이 안 잡히는데 안 되겠는데? 아니, 여기서 이렇게 둘러서 쭉 당겨간 다음에 해야 되나?
그래야 되네.
와, 근데 이거 해주면 확실히 따뜻할 것 같긴 해요.
그럼 뭐 해야죠.
아! 오케이! 어. 한동 한쪽 면 해봤는데 어, 좀 작업이 힘들긴 한데 하니까 효과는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뭔가 좀 보기에도 깔끔해 보이고, 아, 이걸 마저 할지 말지 고민이 굉장히 되네요. 자, 어.
네, 우선 오늘 두 동만 남기고 나머지 하우스는 전부 다 부직포를 설치해 줬습니다. 이게 아까 한 동 하고서 나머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, 이게 한 동을 다 설치해 놓고 보니까 이 효과가 없을 수가 없어요. 이게 비닐 위에다가 좀 또 살짝 이불 비스무리한 느낌의 이 부직포까지 딱 한 겹 더 보태주니까 마치 제 하우스가 낙엽 하우스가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오늘 제가 마저 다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 부직포를 제가 세 롤 정도 부족하게 사와가지고 오늘 작업을 다 못 끝마쳤거든요. 근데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오늘 밤에 지금 부직포 설치가 된 동과 부직포 설치가 안 된 동 온도 차이를 비교해가지고 부직포를 옆에 씌우는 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한번 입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결과가 엄청 기대되는데 이거는 진짜 효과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. 네, 한번 이따 밤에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먼저 오늘 아까 요 부직포를 설치한 하우스의 온도를 측정하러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뒤에 부직포가 이렇게 설치돼 있죠. 자, 현재 부직포가 설치되어 있는 동의 온도 칠 점 이 도입니다. 칠 점 이 도. 자, 방금 리셋 버튼 눌렀고요. 이제 부직포 설치가 안 돼 있는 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하우스에 들어왔는데요. 두 번째 하우스는 아까 전에 부직포 설치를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비닐만 설치되어 있는 하우스. 지금도 보시면은 요 비닐이 붕 떠 있어요. 바람이 솔솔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라 확실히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현재 온도 확인해 볼게요. 어, 뭐야? 육 점 칠 도. 아니, 벌써 일 도 차이가 나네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아침이 밝았는데요. 어제 제가 확인했던 비닐하우스 두 동의 온도 체크해보러 가는 중입니다. 밤새 수막이 잘 돌아갔는데 몇 도나 떨어졌을지. 일단 먼저 어제 부직포 설치가 안 됐던 하우스부터 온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옆에 보시면은 요 비닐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. 자, 과연 몇 도 떨어졌을지. 뜬뜬 뜨르든 뜬뜬 뜨르든. 어우, 너무 많이 떨어졌네. 사 점 칠 도 떨어졌습니다. 사 점 칠 도. 자, 그러면은 부직포를 해준 비닐하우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부직포 설치가 되어 있는 하우스 왔습니다. 자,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 부직포 설치가 되어 있죠. 자, 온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과연 오 점 구 도. 오, 부직포 설치가 안 돼 있던 동안 사 점 칠 도였는데 설치가 돼 있는 동안 오 점 구 도입니다. 오 점 구 도. 네, 이틀에 걸쳐서 아주 유익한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하우스 측면에다 부직포를 쳐주는 게 제가 여태까지 하우스 보온을 위해서 했던 실험들 중에서 수막 다음으로 가장 좋은 효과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번에는 일 점 이 도라는 온도 차이를 보여줬지만 아마 날이 더 추워져가지고 뭐 영하 십 도, 십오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은 그때 더 큰 효과를 발휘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거 부직포 써보니까 재질이 재활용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그 사용한 다음에 잘 정리만 해놓으면 재활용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이 하우스 보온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이 방법 꼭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비닐에다가 부직포까지 하니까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에, 아무튼 오늘 좋은 결과 얻어서 정말 좋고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겨울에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조국을 지키는 보람찬 길에서 우리는 젊음을 함께 깨끗이 피고 질 무궁화 꽃이다. 이게 맞나? 맞아요? 오.